자, 아까 쌤이 요 부분은 뒤에 거 문제 풀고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해줄게 라고 했던 부분이죠, 얘들아. 넓이 구할 때 사용하는 공식들입니다. 자, 크게 세 가지가 나와. 포물선이, 포물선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혹은 포물선과 직선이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포물선과 포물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공식은요, 얘들아, 형광펜 체크해주세요. 첫 번째 공식을 쌤이 이제 이 공식이 왜 나오게 됐는지 그 과정을 유도해서 너희한테 보여줄 겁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유도해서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포물선과 x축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그때 포물선과 x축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포물선 함수가 이렇게 있고 x축과 만나는 두 점을요, 알파, 베타라고 둡시다. 뭐 위볼록일 수도 있어요, 얘들아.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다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x축과 만나는 두 점이 이 식에 얘들아, 알파 넣으면 영 되고 베타 넣으면 영 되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를 인수로 가지겠다. 그지? 그럼 이 식을요, 쌤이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지. 요렇게요. 우리는 여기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자, 그럼 얘를, 얘를 좀 내려서, 자, 그럼 integral 적분 구간이 얘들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알파부터 베타까지죠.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얘들아 절대값은 씌워주셔야 됩니다. 넓이니까요. 그지? 그러면 이 절대값 a는 상수죠. 상수는 얘들아 정적분 성질에 의해서 앞으로 나올 수 있죠. 자, 이거는 절대값 아직 벗기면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볼게요, 얘들아. 쌤이 알파가 더 크다고 했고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애가 x축 아래에 있는지 x축 위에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 얘 봐봐. x-알파 곱하기 x-베타는 x제곱의 계수가 얼마야? 일이지. 아래로 볼록하고 알파보다는 베타가 더 크다며. 어, 그러면 얘들아 이 부분이 x축 아래에 존재하니까 절대값 벗겨주려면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겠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도 앞으로 떼고요. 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를 전개할게요. 얘들아, 전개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이제 적분할게요, 얘들아. 어, 적분한다고 했는데 적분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자, 윗끝과 아래끝을 집어넣겠습니다. 베타를 집어넣으면요, 이렇게 되고요. 알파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죠. 자, 이 두 식을 정리할게요, 얘들아. 삼분의 일로 묶을 거야. 얘랑 얘를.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그 다음에요, 그 옆에 있는 애요. 얘랑 얘를요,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로 묶을 거야. 베타 제곱 빼기 알파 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마지막 남은 얘를요, 알파 베타로 묶을 거야. 부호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공통인수 보이시나요, 얘들아? 얘를 인수분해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인수로 생기죠. 얘를 인수분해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또 인수로 생기죠. 자, 그럼 모두 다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요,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은요, 육분의 일로 통분도 되죠, 얘들아. 통분 먼저 해줄까요? 육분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쌤이 이 육을요, 앞으로 그냥 빼버릴게. 절대값 a랑 곱해버리고요. 나머지 부분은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 싹 다 묶겠습니다.
쌤 요거 바로 전개해서 적어도 될까요, 얘들아? 이 부분, 이 부분요. 쌤 지금 바로 전개해서 적을게요. 자, 소거되는 거 보일 겁니다. 요거 요거 없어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계산되는 것도 보일 거예요, 얘들아. 다 계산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제곱. 자, 그러면 인수분해 되는 애들은 끝까지 인수분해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지? 자, 인수분해 해볼게요. 얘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얘들아 여기는 더하기가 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세 개 생기네. 자, 그래서 공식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할게요, 얘들아. 공식에 대한 정리. 이 차 함수가 있어. 아래 볼록이든 위 볼록이든 상관없습니다. 그죠? 이 이 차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때 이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 알파 콤마 베타, 알파 콤마 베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요. 큰 i에서 얘들아 근이지, 어떻게 보면 큰 근에서 작은 근을 뺀 것을 세제곱 하시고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절대값 씌운 것을 곱해. 그 다음에 육으로 나누는 거야. 이게 바로 넓이 구하는 공식입니다. 공식 자체는 외우기 어렵진 않은 공식인데 이제 유도해 나가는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두 번째 공식이랑 세 번째 공식도 유도해 나가 보세요, 얘들아. 직선이랑 만나는 것도 똑같아. 왜냐하면 얘들아 생각을 해보세요. 직선이잖아? 어쨌든 두 직선도 만날 때 교점이 생길 거 아니야. 얘랑 직선과 곡선도 교점이 생길 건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면 한쪽으로 싹 다 이항하면 얘들아 이런 이 차 방정식 나오잖아요? 교점 좌표 구할 수 있죠? 얘도 최고차항 똑같고 근 나와 있으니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두 곡선이 만날 때, 자, 두 이차 함수가 만날 때 얘들아 얘랑 요건 프라임으로 나타낼게요. 개수를 요 두 개 만날 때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면 교점 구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한쪽으로 이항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에 절대값 씌운 것, 그 다음에 두 교점 좌표를 빼서 세제곱 한 것. 자, 그럼 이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아까 우리가 되게 열심히 풀었던 문제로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그럼 이제 이 공식 알면 되게 편안하게 풀리긴 풀리죠. 삼차함수 공식은 없습니다. 자, 이거 볼게요. 이 곡선이랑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아까는 우리가 일일이 적분을 했어. 어떻게 적분했어, 얘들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이라서 인테그랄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적분해가지고 풀었다, 그죠? 근데 이번에는 공식을 아니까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절대값 안 씌워도 되죠. 자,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뺀 거를 세제곱했어. 그럼 사를 세 번 곱한 거지. 자, 약분하면 삼분의 삼십이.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훨씬 간결하죠? 그래서 외워두시면 여러분들 너무너무 편한 공식이 될 거예요.